예, 에벤에셀. 지난주에 우리가 에벤에셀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니까 에벤에셀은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은 그 이후로도 인도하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은 앞으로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하나님이십니다. 지난 수십 년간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의 평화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평화에 위기가 찾아오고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사무엘이 늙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사시대를 거쳐서 사무엘이 사사가 되면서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그 사무엘이 늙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칠 장과 팔 장은 적어도 수십 년 이상의 시간이 흐르고 있는 과정이 칠 장과 팔 장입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요, 어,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사무엘이 늙었고 그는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의 사사로 삼습니다. 사무엘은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자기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정직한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이 절에 보니까 요엘이라고 짓고 작은 아들은 아비야라고 짓습니다. 요엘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뜻이고, 또 아비야는 여호와는 내 아버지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버지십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는 하나님이시고 여호와는 아버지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버지시다. 이렇게 이름을 큰아들과 작은아들에게 붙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사무엘의 아들들은 사무엘을 닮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해요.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사무엘을 닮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니라. 이익을 따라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판결을 한 것이 아니라 뇌물을 받고 그거에 따라서 판결을 했다고 말씀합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여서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로 나아옵니다. 그리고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보소서, 그에, 그에게 이르되, 그러니까 사무엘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다른 민족은 다 왕이 있는데 그동안은 당신이 우리를 잘 통치해 주었는데 당신의 아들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말합니다. 왜 우리에게는 왕이 없습니까? 지금 장로들이 사무엘에게 가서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는 것은 정당한 거예요. 당신의 아들들이 이렇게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으니 우리에게 제대로 할 왕을 세워주십시오. 정말 정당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사의 아들들이 사사가 되는 것은 당연했어요, 그때. 그런데 지금 백성들은 옳지 않게 행하는 사무엘의 아들들의 그 이끄는 것을 그들을 따르고 싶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우리는 저런 믿을 수 없는 그런 지도자를 따르고 싶지 않으니 우리에게 믿을 수 있는, 우리가 믿고 따를 수 있는 왕을 세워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이 일이 육 절에 보면요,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왠지 그 말이 마음에 걸립니다. 자기 자식들이 하는 짓을 봐서는 맞아요, 정당해요, 그들의 요구가. 그런데 사무엘이 들을 때 그것이 불편했어요. 이 불편함은 내 아들을 가지고 뭐라고 해? 이런 불편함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무엘은 기도를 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성령이 그 안에서 불편해하는 것을 사무엘이 느낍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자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칠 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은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면 세워주라고 하시면서, 그런데 그래, 그들이 원한다면 세워주어라 그러시면서 참 무서운 말씀을 하세요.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그러니까 사무엘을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나를 버려 자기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지금 사무엘의 아들들이 못된 짓거리를 해서 왕을 세워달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장로들은. 사무엘이 아들을 사사로 세웠는데 그 아들을 버리는 것을 하나님은 너를 버리는 것으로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사무엘의 아들들이 잘못해서 그들을 버려달라고 하는 건데, 이것은 너, 사무엘 너를 버리는 것이고, 그리고 너를 버리는 것은, 그러니까 사무엘을 버리는 것은 나를 버리는 거다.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버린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버리는 것이 하나님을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저 사람이 뭘 하겠어. 아, 저렇게 부족, 내가 보기에 저 사람은 참 부족해. 근데 저 사람이 뭘 하겠어. 그런데 그 사람이 하나님이 세우셨다면 우리 인간의 어떤 잣대로 보아서 부족한 사람일지라도 그에게 그렇게 하는 것은 결국은 누구를 버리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하여 하시는 일을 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곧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장로들은 정당한 상황이 있어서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너를 버리고 나를 버리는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경계선 너머를 밀고 들어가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생각, 어떤 우리의 잣대 이걸 넘어서 밀고 들어가면 어쩌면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버리는 일이 될 수 있어요. 사람은요, 하나님이 세우세요. 지금 사무엘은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의 공식은 하나님이 부르신 자를 사용하세요. 그 사람이 우리가 볼 때에 부족하다 할지라도 왠지 뭔가 하는 게 뭔가 빠져 보이고 뭔가 어설퍼 보이고 뭔가 부족해 보여도 하나님이 부르셔서 세우셨다면 하나님이 그 부르신 자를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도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그가 팔십이든 나라, 나이가 구십이든 하나님이 부르셔서 사용하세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왠지 모르게 모세는 부족할 것 같고 말도 못하는 것 같고 바로왕 앞에 가서 제대로 말도 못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를 부르셨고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시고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인간들은 어때요? 자기 마음에 안 들면 함부로 하잖아요. 내가 이 정도 됐는데 내가 왜 그 말을 들어야 돼? 나도 이제는 내가 나 자신이 결정할 수 있어 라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신 분이 말씀하실 때는요, 하나님이 그를 통하여 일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좀 부족해 보이고 아닌 것 같다 할지라도 순종하라는 말씀이에요.
지금 이 말씀은 내가 부족한 그들을 세웠지만, 그래서 그 재판을 굳게 하는, 그래서 이스라엘 장로들이 볼 때 저거는 아니야 라고 생각해서 왕을 세워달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저들이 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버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을 버리는 것은 곧 나를 버리는 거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칠 절 상황을 보면 그것은 하나님을 버리는 짓이 될 수 있는 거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영역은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담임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대해서 내가 볼 때 에이 그럴 수 있어요. 특히 나이가 어린 담임 목사님이 세워졌을 때 나이가 많이 드신 장로님들이 이렇게, 특히 어떨 때 그래요. 그 세워진 담임 목사님이 어려서부터 보고 자란 담임 목사님일 때 장로님들이나 이렇게 교회 어르신들이 뭐해? 에이, 너 어렸을 때부터 다 봤어. 뭐 할 때까지 다 봤어. 이러면서 이렇게 쉽게 말씀하시고 말을 하는 것도 이렇게 그거의 권위를 깎아내리는 그런 상황들을 이렇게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것은 그 담임 목사의 권위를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버리는 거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으로 불러서 세워서 하시는 일에 그냥 따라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담임 목사라는 자리에 세우셨다면 그 담임 목사가 아무리 부족하다 할지라도 자기들이 각자 보는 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다 할지라도 따라가는 것이 내 신상에 안전합니다. 오늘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왕의 제도가 좋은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팔 절, 구 절에 보면요, 엄히 경고해요. 그러면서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왕의 제도가 생기면 무엇이 안 좋은지를 쭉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서 너희 백성들에게 이것을 엄히 경고해서 가르쳐라. 왕의 제도가 생기면 너희들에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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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생길 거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왕의 제도는 위험한 거예요. 위험한 제도예요. 물론 요즘은 대통령, 왕과는 좀 다르죠. 그런데 우리나라의 역사에 보면 왕은요, 어때요? 왕 한마디에 사람이 죽고 살아요. 이게 왕의 제도예요. 인간을 왕으로 세웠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엄히 경고하듯이 사무엘에게 가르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구하면, 그래도 우리가 왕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다른 민족은 다 왕이 있는데 우리는 왜 왕이 없습니까? 이렇게 말하면 왕을 세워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누가 왕이세요? 예수님이 왕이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세요. 그러나 왕의 제도를 구함으로 왕의 제도가 세워졌고 첫 번째 왕인 사울이 무너지죠. 넘어졌습니다. 인간이 왕이 되면 얼마나 위험하고 그리고 얼마나 잘못되어지는지, 얼마나 도탄에 빠지는지 사울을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성에 빠진 인간이 왕이 되면 어떤지 알고 엄히 경고하라고 말씀하세요. 인간이 왕이 되면 이렇게 되어진다. 여러분의 인생의 왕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은 누구를 왕으로 삼고 싶으십니까? 예수님이십니까? 아니면 나의 어떤 지식입니까? 아니면 내 주장입니까? 내 고집입니까? 아니면 물질입니까? 사람마다 자기가 왕으로 삼고, 그러니까 살아가는 그 무엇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어떤 게 여러분에게 왕입니까? 이 새벽에 깊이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것을 왕으로 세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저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내 자신을 돌아보며 주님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어찌